이번 시간에는 인티그레이션과 관련된 키노메틱스즉 렉틸리니어 모션에 대한 문제를 풀어 보겠습니다. 이에 대한 이론 설명이 디퍼렌시에이션의 25.21 영상, 또 인티그레이션의 27.9 영상에 있으니까 그 영상부터 먼저 시청한 후에 이 문제들을 풀어 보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1번입니다. Suppose that a particle is moving along an s-axis with velocity vt equals 2t plus 1. Uh, if at time t equals 0, the particle is at position s equals 2, the position function of a particle is s equals uh, m 이런 문제예요. 그 그래, 포지션 펑션 st를 구하라는 얘기죠. 이때 빌로서티 펑션이 주어졌고 그다음에 이니셜 컨디션 t 제로일때 포지션 펑션의 값이 2라는 이니셜 컨디션이 주어졌어요. 이럴 때 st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포지션 펑션. 그럼 포지션 펑션의 퍼스트 딜리버티브가 빌로서티니까 빌로서티를 알고서 포지션 펑션을 구하는 방법은 그를 거 인티그레이팅하는 거죠. 즉 v t d t 이거잖아요. 그러면요 v t가 주어졌으니 2T 요, 에, 2 t 플러스 1 d t로. 그럼 요 인데피니트 인티그럴이니까 이거는 t 스퀘어의 2분의 2 플러스 t 플러스 c 이거죠. 이때 constant of integration인 in 이 c값을 initial, initial condition 이걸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죠. 즉 st가 0일 때이 값이 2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0을 갖다 놓으면 c가 또 되네요. 그러니 c가 2가 되고 therefore uh, position function st equals t² 플러스 t 플러스 plus plus e가 되는 거죠. 이게 답이 되겠어요? 자 다음 2번입니다. Uh, let vt denote the velocity function of a particle that is moving along an s-axis with constant acceleration a equals negative 2. If v1 equals 4, then vt equals what? 이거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그래서 필로서티를 구하라는 문제인데 엑셀 c 레이션을 알고 있죠? 그러니 엑셀 c 레이션은필로서티의 first d e l i v a t i v e 니까필로서티는 거꾸로 엑셀 c 레이션을 t에 대해서 인티그레이팅 하면 되죠? 그러면은 여기서 엑셀 c 레이션이 컨스턴트 네거티브 n 2로 주어졌으니 인데피니티 인테그러를 어, 계산하면 마이너스 2t 플러스 c 이렇게 되죠. 그럼 이 c값 즉 콘스턴트 오브 인티그레이션을이 빌로소 이니셜 어, 컨디션에 의해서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v1은 마이너스 2 곱하기 1 더하기 c인데 그 값이 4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에서 c는 6이 되고 therefore 빌로서티 펑션 vt 는 마이너스 2t 플러스 6 이게 되는거죠. 됐죠? 자 다음입니다. 자 3번입니다. Uh, let vt denote the velocity function of a particle in rectilinear motion. Suppose that v0 equals negative 1, v3 equals 2, and the velocity versus time curve is a straight line 그래서 velocity function이 straight line이라는 얘기죠 the displacement of, of the particle between times t equals 0 and t equals 3 그래, displacement 어, 시간이 0과 3 사이에서 그 particle의 displacement를 구하라는 거고요 요거고요. 그 다음에 and distance traveled by the particle over this period of time t가 0과 3 사이에서 어, traveled distance traveled를 구하라는 게 요거죠. 그러니 t가 0과 3 사이에서 displacement와 distance traveled를 알기 위해서는 우선, p 로 i 티펑션이 뭔가를 알아야 되죠? 그럼 philosophy 이 s t r 이라고했고그 s t r a i g h 을 구할 수 있는 조건 두 개가 주어졌어요. 즉, t e q u a 0일 때 p h i l 값이 n e g a t 1이고, 또 어, t가 3일 때 p h i l 값이 2니까, straight 어, 위에 있는 두 점이 주어졌잖아요? 그러니, 에, 스트레이트 라인의 이케이션을 구할 수가 있고 그게 필로소티 i 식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라인의 그레이디언트 m을 구 i o n v e l o t 분의 델타 v 잖아요. 그러면 t 는 0에서 3으로 변했으니 3 빼기 0또 i 어, 로 n 티는2 빼기 네거티브 1 그래서 1이 요 그래서 그 라인 uh, 즉 빌로서티 펑션의 그레이디언트는 1이 되는거고 그 다음에 uh, y 인터셉트가 바로 나왔죠 t가 0일 때 v가 마이너스 1이니 요거로부터 어 워티컬 인터셉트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알수 있어요 therefore 빌로서티 uh, 펑션 vt는 그레이디언트가 1이니 t 마이너스 uh, 1 이거죠 그래서 빌로스 l o s o 이 h y function이 이렇게 주어져서 구했어요 그러면 우선은 displacement로부터 구해보면 displacement는 여기서 구합시다 displacement 이거는 포지션의 변화량이죠 그죠? 즉 t가 0일 때의 포지션 또 t가 3일 때의 포지션의 그 변화량이에요 그러니 디스플레이스먼트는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는가 하면은 데피니티 인테그럴 0에서 3까지 빌로소티 펑션 dt 이런 데피니티 인테그럴을 구하면은 이게 디스플레이스먼트가 되는 거예요. 우리 이론 설명 시간에 했는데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은 이빌로소티 펑션의 엔티 딜리버티브가 포지션 펑션 st가 되는 거고 그거를 0에서 3까지 계산을 하면은 S3 마이너스 S1이 돼서 S0가 돼서 T가 0과 3그 사이에서 포지션의 변화량이 되는 거죠. 이해됐죠? 그러니 여기서 우리가 0에서 3까지 VT, DT 값을 이제 계산할 수가 있어야 VT 값을 구했으니까 0에서 3까지 빌로소티 펑션이 t 마이너스 1 dt 그래 이 데피니티 인티그럴 값을 계산하면 돼요. 그러면 t 스퀘어의 1 오버 2 마이너스 t 0에서 3 그럼 어퍼 3을 넣은 값에서 로어 0을 넣은 값을 빼면 돼요. 그럼 2분의 1 곱하기 3 스퀘어드 마이너스 3 어퍼를 넣은 값에서 로어를 넣은 값0 빼기 0 이거를 계산하니까 이게 2분의 9 빼기 2분의 6, 2분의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디스플레이스먼트, t가 0과 3 사이에서 디스플레이스먼트는 2분의 3이라는 얘기죠. 이거는 뭐를 의미하는가 하면, 아, t가 3일 때그 파티클이 위치해 있는 포지션이 0일 때보다 포지티브 방향으로 2분의 3만큼 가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겠죠? 자그 다음에 DistanceTraveled DistanceTraveled 요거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에, 시작하는 시간 0에서 3까지 스피드 즉 빌로서티의 모듈러스를 인티그레이팅 하면 되죠 그래서 이 distance는 방향이 상관없고, 그 사이에서 움직인 거리니까 방향은 상관없고, 그래서 이게 modulus를 붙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거는 0에서 3까지 vt가 t-1, 이거에 에, absolute value dt. 이거죠? 자, 그러면요. 앱솔루트 노테이션을 없애기 위해서는 이게 0이 되게 하는 크리티컬 밸류 T 값이 1이 되죠. 그러면은 1보다 작을 때, 1보다 클 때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바운드가 0에서 1까지는 의사이에 있을 때는 음이 안에 값이 네거티브 값이 되죠. 예를 들어서 뭐 2분의 1 같은 걸 갖다 T 대신에 2분의 1을 갖다 놓으면 네거티브가 되죠. 그러니 모듈러스 사인이 없어지기 위해서는 앞에 네거티브 사인을 붙이고 t 1 dt 이렇게 나와야 되고요. 그다음에 1에서 3까지는 요 요쪽에 있을 때는 요거는 항상 이 앞에 이 t의 값에이 사이의 t의 값에 대해서 이게 포지티브니 t 1 dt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이 데피니트 인티그럴 값을 계산하면 되는 거고 이건 0에서 1까지 1 -t dt dt 플러스 1에서 3까지 t 마이너스 1 dt 됐죠자 그러면은 이건 t 마이너스 2분의 1 t 제곱 0에서 1 플러스 2분의 1 t 스퀘어드 마이너스 t 1에서 3 이거를 계산하면 돼요. 그럼 어프로 넣은 값1 빼기 2분의 1 마이너스 이거는 다어로 제로를 넣으면 제로가 되죠? 플러스 또 1분의 1 곱하기 오퍼 3을 넣값 에서 어, 로우 바운드 1 값, 1을 넣은 값을 빼면 돼요. 자 그럼 이거는 2분의 1 플러스 이게 2분의 9 빼기 2분의, 2분의 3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 빼기 1 마이너스 네거티브 2분의 1에 마이너스 플러스 2분의 1 그래서 요거는 2분의 5. 그래서 t가 0과 3 사이에서 어, 트래블 한 디스턴스는 2분의 5가 된, 되는 거죠. 그 사이에 움직인 그 디스턴스가. 그래서 요게 2분의 3, 요게 2분의 5. 그래서 각각 디, 디스플레이스먼트와 디스턴스 트래블드가 의미하는 요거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겠어요? 4번입니다. Uh, in each part, the velocity versus time curve is given for a particle moving along a line. 그래서 여기에 eh, velocity function t에 대한 time에 대한 velocity function 음, curve가 straight line으로 아래와 같이 주어졌어요. 이럴 때그 커브를 이용해서 use the curve to find the displacement를 구해보고 또, 디스턴스 a n 블 e t 를 구해보라는 얘기예요 by the particle over the time interval 0과 3. 문제 이해됐죠? 자, 그러면은, 어, d i s p l a c e m 를 구하기 위해서는 d i s p l a c e 는 p o s 의 변화량이니까, 이거는 definite integral, 0에서 3까지 vt dt. 이거를 구하면 되죠. 근데요, VT는 빌로소티 펑션은 스트레이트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VT 스트레이트 라인의 이케이션을 직접 구하지 않고도 그 라인과 X-axis로 둘러싸인 부분에 에어리어를 구하면 되는 거죠. 근데 0에서 1까지 VTDT는 요 1번이에요. 요거는 포지티브 값이 나올 거고, 왜냐하면은 인티그런드인 빌로소티가 포지티브이기 때문에. 그러나, 2번, 요쪽, 어, 어, 에서는, 이거는, 인티그런드인, 빌로서티가, 네거티브이기 때문에, 그, 데피니티 인티그럴 값은, 어, 네거티브로 나오겠죠? 그래, 그거를, 어, 더하고 빼서, 어, 네트, 사인드, 에어리어를 구해야 돼요. 즉, 디스플레이스먼트는, 네트, 사인드, 에어리어. 즉, 부호를, 을 감안해서 그거를 더하고 빼야 된다는 얘기에요 자 그러니 1번의 triangle 이잖아요 이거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 에서 포지티브가 나오겠지만 은 2번 triangle 은 integrand 가 마이너스 기 때문에 네거티브 값이 나오니 빼기 2분의 1 곱하기 베이스가 2고 곱하기 1 에서 2분의 1 빼기 1 에서 네거티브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디스플레이스먼트는 네트 사인드 에어리어를 구해야 된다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t가 0에서 3까지 이, 이 사이에서 디스플레이스먼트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 t가 3일 때 파티클의 위치는 t equals 0일 때 파티클의 위치보다 네거티브 쪽으로 2분의 1만큼 가있는데 있다는 얘기예요. 네거티브 2분의 1이니까 그거에 비해서 디스턴스는 트레블드된 디스 디스턴스는 이거는 토탈 에어리어 토탈 에어리어를 구하면 돼요. 이거는 항상 디스턴스는 포지티브이기 때문에 그래서 1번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 더하기 그다음에 2번 이 삼각형의 넓이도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1에서 2분의 1 더하기 1에서 2분의 3즉 t가 0과 3 사이에서 움직인 디 distance는 2분의 3이란 얘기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displacement는 net s i g n e area를 구해야 되고 distance는 이거는 total area를 구하면 된다는 거. 자, 2번에서도 요거를 적용해서 한번 디스플레이스먼트로 구해봅시다. 디스플레이스먼트. 이거는 네트 사인드 에어리언이 요 1번의 트로피지엄은 플러스고 2번의 트라이앵글의 넓이를 빼주면 되죠. 이게 인티그런드가 네거티브니까. 그럼 1번 아, 트로피지엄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하이트가 1 곱하기, 에, 패럴한 사이드의 길이 두 개를 더하면 되죠. 그럼 위에 게1이고 그다음에 밑에 게 이점오, 와 이분의 이분의 오, 그렇죠? 마이너스 이번 트라이앵글의 넓이를 빼줘야 돼요. 이분의 곱하기 에게 이분의 1 곱하기 일에서 1 계산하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이 빼기 4분의 1 그래서 4분의 7 빼기 1, 4분의 6 2분의 3 그래서 디스플레이스먼트가 2분의 3이 되는 거죠 즉 어, t가 3일 때 파티클의 위치는 포지션은 t가 0일 때 에, 포지션보다 포지티브 쪽으로 2분의 3만큼 가 있는데 에, 위치해 있다는 거죠 이해 되겠죠 자그 다음 디스턴스는 이건 토탈 에어리언이 에, 트러피지엄의 넓이 2에, 2분의 1 곱하기 2분의 7 더하기 밑에 삼각형의 넓이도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니 4분의 8 2 그래서 그 0과 3 사이에서 총 움직인 거리 토탈 에, 에, 디스턴스 트레블드는 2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해했습니까? 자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5번 입니다. A particle moves along a horizontal line such that at time t seconds t는 0하고 같거나 크죠. Uh, its acceleration a is given by a equals 2t-1 그래서 acceleration function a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Uh, when uh, When t equals 6 is position from a fixed origin O or is 18.25. When t equals 15 is position from O is 922.75m. Uh, find an expression for uh, s. 이게 uh, position function이죠? 이거를 in terms of t. 그래서 position function st 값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엑셀러레이션 a t 가2 t 가2 t 1이고, 여기 주어졌죠. 그 다음에 t 가 6일 때, 그 오리진으로부터 포지션, 그러니 s 6이 이 18.25m라는 얘기예요. 이게 주어졌고, 그 다음에 s t가 15일 때 15초일 때 세컨드죠 15초일 때 s15일 때 그의 포지션이 오리진으로부터 포지션이 922.75 오리진으로부터 포지티브 쪽으로 922.75 m 타인 위치에 있다는 얘기죠 이럴 때 st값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포지션 펑션을 t로 나타내라는 그런 문제죠 자 문제 이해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액셀러레이션으로부터 빌로서 t, vt를 구할 수 있죠 vt는 액셀러레이션을 인테그레이팅 하면 돼요 t에 대해서 그럼 이거는 2, t 스퀘어의 2분의 1이죠 마이너스 t 플러스 c c는 콘스턴트 오브 인테그레이션 이고요그 다음에 vt로부터 st를 또 구할 수 있죠 포지션 펑션 st는 빌로서 t 펑션 에, t 스 q 어 마이너스 t 플러스 c를 t에 대해서 인티그레이팅 하면 되죠 그럼 이거는 t의 어, t 의 큐브드의 1 오버 3로 coefficient를 어저스팅 하고요 마이너스 t 스퀘어의 1 오버 2 플러스 ct 더하기 d 그래서 여기서는 d가 constant of i n 이 되죠 그럼 st 값을 구하는 건데 st가 이런 식으로 어, 나타내져 있고 여기서 c와 d 값만 구하면 돼요. 콘스턴트 c와 d 그러면 구할 수 있는 조건이 여기 주어졌잖아요. 여기 그래서 그걸 갖다 넣으면 돼요. s6는 3분의 1 곱하기 6 큐브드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6의 제곱 플러스 6c 더하기 d 이 값이 1 8점이요 그 다음에 S15 즉 15초 일때 포지션이 922.75 라고 했으니까 S15를 갖다 또 여기 넣으면 3분의 1 곱하기 15 큐브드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15 스퀘어드 플러스 어 15C 더하기 D 이거 한게 922.75 그럼 C와 D에 대한 시멀티니어스 이케이션을 풀면 돼요. 자, 왼쪽부터 간단히 하면 은 6의 3제곱 216 나누기 3이니 이게 72 마이너스 36 나누기 18 그렇죠? 플러스 6C 더하기 D가 18.25 그러니 에, 6C 더하기 D가 18.25더 빼기 72 더하기 18 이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35.75 이게 돼요. 이걸 1번 이퀘이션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 여기에서 15의 3제곱 나누기 3이니 15의 제곱 225 곱하기 15 나누기 3 5 225 곱하기 5 하니까 이게 1125. 마이너스 225 나누기 2 하니까 112.5 플러스 15C 더하기 D가 922.75. 그러니 15C 더하기 D 하면은 이게 922.75 빼기 1125 더하기 112.5 요걸 하면은 네거티브 89.75. 여기 나와요. 그러면 1과 2번을 시멀테니어스리하게 풀면 은 C와 D값을 구할 수 있죠? 저 위로 갑시다. 그러면 2에서 1을 빼면 은 15C-6C니까 9C 는 D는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89.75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35.75 에서 네거티브 54 그죠? 4 네거티브 54 그럼 여기에서 c는 네거티브 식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를 1에 갖다 섭스튜팅하면 6 곱하기 네거티브 식 더하기 d는 마이너스 35.75 그러니 d는 마이너스 35.75 마이너스 36 플러스 36 그래서 0.25 4분의1이 되죠. 그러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어, 포지션 펑션 s t 이 값이 나오는 거죠. Therefore, s t 는 삼분의 일 t 쿼브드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스퀘어드 그다음에 c 가 마이너스 6니까 마이너스 6t 플러스 d 가4분의1 그래서 요게 답이 되는 거죠. 포지션 펑션. 그래서 포지션 펑션 st를 t로 나타냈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인티그레이션과 관련된 렉틸리니어 모션 기본 문제 다섯 문제를 풀어 봤는데요. 이 문제를 풀면서 어렵게 느껴진 학생들은 이거에 대한 이론 설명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 그 이론 설명 영상을 아, 시청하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풀어보면 훨씬 쉽게 느껴질 겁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아, 끝내겠습니다.